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 낚시가자입니다. 오랜만이죠. 어, 오늘은 호래기 잡으러 가볼게요.
그리고 크면은 마리수가 적고 또 이제 내가 일단 담아볼게요.
어, 어. 호래기 어느 쪽으로 지금 잡으러 많이 가요?
지금 구산면 쪽에 많이 가고 주도 쪽에도 가고 그래요.
예. 주도?
예, 주도도 가고 꼭꼭 어디로 가요? 지금?
구산면 쪽으로 가보려고 하는데
예, 예, 그쪽으로 많이 가던데요. 그, 제비는 다 있어요?
채비도 사야 돼요.
아, 이 정도인데 조금 더 드릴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끼울 적에 죽어도 물기, 호래기가 물기는 거라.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거 어차피 다 못 써요.
아,
어, 어차피 다 못 쓰니까 자주 갈아 끼워주세요.
어,
이렇게 몇 번 던지다가 입질 없으면 갈아 끼면 탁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입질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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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네들이 눈이 팔팔 살아있어요.
아, 그 뿌려야지 오래 살아요?
예, 이러고 오래 살고 또 이렇게 열어놓고 쓰면 바로 다 죽어요.
어, 예.
그러니까 쓰고 이렇게 해놓고. 예.
아,
요 카본을 밑에 다시고 예.
예.
요 가벼운 바늘로 위에 다시고 예.
가지채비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어, 그러면 요거 두 통 사자.
지금은 제일 잘 나가는 게 이거 전지하고.
요 색깔 하나, 요 색깔 하나.
꽂아가지고 요 입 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꽂아, 요 꼬리에서 예.
여기 어디서 꽂는데? 똥꼬. 어, 요쪽으로.
꼬리에서 꽂아 입 쪽으로 오세요. 요 까만 게 요 내 있죠, 내.
네, 예.
내를 찔러버리면 바로 죽어버립니다.
어.
그리고 눈이 빠져버리면 예, 반짝반짝만 광채가 없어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러면 잘 안 물어요.
어. 어.
다른 사람 어떻게 하는가 보시고 예, 그대로 하시면 돼요.
<laughs> 와, 여러분, 아직 해도 안 졌는데, 저기 집어등 불빛이 보여요. 사람들이 두 시부터 예전에 갈치 낚시처럼 자리 잡고 있다는 말이 맞는가 봐요. 여기도 벌써 사람들이 몇 분은 계시네요. 지금 이쪽에는 저기도 그렇고 방파제마다 사람들이 앞쪽에 다 있어요. 와, 요거는 좀 크다 그래도. 막 사람들이 콧물이라던데. <laughs> 어, 크다. <laughs> 여러분 한 마리 잡았어요. <laughs> 채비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렇게 원줄에 요거 달고요. 그 다음에 돌에 달았고, 그 다음에 안 깔아 앉아서 여기 뽕돌 작은 거 하나 위에 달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된 채비에 이렇게 새우 다니까 약간 요게 지금 물에 잠기니까 약간 흔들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체임질 하니까 요게 지금 이놈이 물어, 물어 있었어요. <laughs> 어, 여러분 잘 올라옵니다. 사이즈 좋아요. 오, 콧물인 줄 알았는데 콧물 아니네. 여러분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요. 모기, 모기약 필수. 기피제하고 향 피우는 거 여기 구산면에 오시면 꼭 챙겨야 될 것 같아요. 모기 너무 많아요. 어, 그냥 던지고, 던져놓고 신경 끄고 있으면 물립니다. <laughs> 근데 좀 바닥에 있는 것 같아요. 호래기가. 바닥에. 잡았습니다. 좀 찍어도 돼요?
아, 예, 예.
<gasps> 여기서 지금 바, 방금 잡은 거예요? 아, 여기 갑오징어도 올라오구나. 새우 이쁘게 끼웠습니다.
물속으로 도망가면 아무도 모르는 구멍이다.
무, 오면서 저 물을 쏴야지 호래기다. 물 안 쏘면 <laughs> 몰이다.
에이씨, 모, 몰이다, 몰.
여러분, 호래기가 지금 바닥 위에 떠가 있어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디로 던져요, 사장님? 어디로 던질까요? 여기 정면으로.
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뒤에도 호래기.
그, 그네. 저는 등달아 다니는 노예입니다. 아. 낚시 노예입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다, 다 가져가시죠.
오늘은 제가 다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우와, 잡았다.
오, 잡았다.
대낚시로. <laughs> 대낚시, 짱대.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우와. 그냥 가만히 담그고 있으니까 잡힌다.
실력이 보통이
대도.
우와.
근데 이 정도면 사이즈 큰 거죠?
큰 거죠?
어.
엄청 큰 거죠?
다 큰 거죠, 얘들.
응.
오, 붙었대, 애들. 다, 다 붙었다.
어, 와이라 와이라. 와이라인데.
잠깐, 잠깐, 잠깐.
도망가, 이거 촉수.
물릴 텐데.
엄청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러네.
음, 우와, 많다.
바닥을 찍고 한, 한 오 초 한 다음에 이게 한 번씩 들다 보면은 풀 걸린 것처럼 예, 우출할 때가 많더라고요.
응, 조금, 음.
진짜 풀이 올라.
예, 그 풀 올라오는 데 호래기도 많이 올라와요. 개체수가 엄청 많아요, 오늘. 엄청 많은 거예요, 지금 이게.
한번 보여주세요.
돌내기도 예.
<laughs>
돌내기가 이거 금. 바닥에.
새우 방생. <laughs> 저쪽에는 아직까지 호래기 잡는 사람들 많고 저는 여기서 했는데 이제 철수했거든요. 지금 열한 시 삼십이 분. 오늘 <laughs> 조과는 이만큼. 그래도 깡은 아니었습니다. 요거 여기 라면에 넣어서 먹어볼게요. 호래기가 달라붙어가지고. 떨어졌다. 투하. 호래기를 삶은 물을 라면에 넣을 거예요. 호래기랑 같이. 어, 익고 있습니다. 헉! 내장 안 빼도 되나? 여덟 마리. <laughs> 넣어봐.